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주목해주세요. 우선순위가 높은 사안입니다. 상부에서 승급심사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네? 승급? 저 받았었잖아요. 저는 수습요원 소마라고요. 대단해, 소마. 수습요원이라니 굉장하구나. 아주 뛰어난 클로저라는 뜻이야. 그렇지? 수습요원은 아주 많은 걸 할 수 있단다. 너도 열심히 하면 나처럼 훌륭한 클로저가 될 수 있을 거야.
저, 요원님? 한창 인형놀이 중 죄송합니다만 이번 승급은 지난번과는 다른 정식 요원 승급 심사거든요.
정식? 식당에서 주문하는 비싼 밥?
아닙니다.
아니, 웃자고 한 얘기였죠. 제가 정식 요원이라고요? 정말로요? 300년쯤 지난 다음에 될 줄 알았는데.
300년은 너무 장기적으로 내다보신 것 같지만요. 그래도 저 역시 놀랐습니다. 상당히 지나치게 이례적이군요.
할게요. 무조건 심사 볼게요. 뭘 하면 될까요? 뭘 해야 하죠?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우선은 심사를 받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요. 벌처스의 김가면 씨한테 가주세요. 그리고 그것이 준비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사히 귀환해 주십시오.
이봐, 주인장. 얼른 그것을 준비해 주실까?
아, 어서 오세요, 요원님. 그것이라면 준비가 되었습니다. 언제든지 승급 심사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그야 물론 큐브죠. 승급 심사용으로 제작된 입체 영상 출력 장치 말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질량을 가진 입체 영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질량이 존재한다는 건 실제로 당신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 입체 영상들과의 싸움을 통해 당신의 강함을 측정하고 그 결과 당신이 충분히 강해졌다고 판단되면 승급 심사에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개량에 개량을 거듭해서 기존의 문제들을 거의 해결했습니다. 저희 벌처스의 기술력을 총동원해서 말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입장해 주세요.
3D 입체 영상을 이용한 슬랩스틱 코미디 영화는 못 만들려나요?
예산이 남는다면요.
어른들은 맨날 예산 얘기야. 그럼 아쉬움은 잠깐 이쪽으로 치워두고 큐브라는 곳에 들어가 볼까요?
또 와주세요, 손님. <laughs>
요원님, 승급 심사를 위한 준비가 끝난 것 같군요. 큐브에 관한 설명도 김가면 씨에게 들으신 것 같고요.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요원님의 정식 요원 승급 심사를요. 아무 문제 없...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승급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큐브의 입장에서 그 안에 나타나는 입체 영상들을 처치해주세요. 너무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큐브의 통제는 이쪽에서도 가능하니까요. 요원님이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큐브를 정지시키겠어요.
수습요원이 됐던 때는 그렇게나 기뻤는데 이상하네요. 현실감이 없어요. 잠이 덜 깬 건가? 아야! 꿈은 아니네요.
잘 될 겁니다, 소마. 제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오퍼레이터님도 제가 잘 해내고 돌아오면 칭찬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잘 싸우고 돌아오세요.
좋은 개그가 떠올랐어.
레디 했어! 야, 제가 되어라! 샤! 하! 레디 샷! 짓뭉갠다! 하! 온수라 사바하! 하! 야! 제가 되어라! 차! 죽어! 레디 파이어! 안 보일걸? 하! 야!
예! My teacher! 무지무지 오랜만에 뵙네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모처럼 재회했는데 love and peace 하자고요. 자자, 마음 편히 웃어보세요. 봐라, 여기 미녀 있다. 스마일.
미녀를 모독하지 말라고 몇 번은 말했을 텐데 여전히 말을 안 듣는 녀석이군.
자존심에 쩌저저 금가는 소리.
너 내가 그렇게 가르쳤는데 아직까지도 남을 위해 목숨을 함부로 내던지려 들더군. 말했을 텐데 그런 건 어른의 역할이라고. 아이는 자기 목숨부터 신경 써도 돼. 라고 말해봤자 듣지 않겠지? 좋아. 오랜만에 사랑의 매를 들어보자고.
여유 부리지 마! 자, 방심하지 마! 그러다 사비! 아카테!
유감입니다.
레디 파이어! 안 보일걸? 안 보일걸? 내 그림자도 못 봐! 자!
이 정도는 금방 나.
안 보일걸? 안 보일걸?
리테이크!
제가 되어라! 위타천 행진!
차! 하! 레디 발사! 어딜 보시나?
역시 my teacher. 무지무지 강하시네요. 재생 속도가 공격 속도를 한참 못 따라가는데 한 점만 골라서 때리시다니. 이건 아동학대예요. 학교 폭력이에요. 학교 붕괴예요.
네가 평소 웃겨보겠다며 나한테 치는 장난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애정인 거 알잖아?
설마 전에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 아니, 그 전에 그건가? 아니야, 그거일지도.
네가 자신의 목숨을 소홀히 다루는 건 생명의 위기를 느껴본 적이 없어서겠지. 그러니 내가 교사로서 그걸 따끔하게 가르쳐 주겠... 이런, 누가 강제로 전원을 내리려 하잖아. 운이 좋았군. 하지만 다음번엔 이렇게 안 될 거야.
요원님, 요원님, 괜찮으세요?
왜 볼프쌤이 난데없이 저 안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대패닉이에요. 이렇게 작정하고 맞은 적 없었는데 무지무지 두들겨 맞았어요. 호해주세요.
진정하세요. 그건 볼프강 요원님이 아니었어요. 입체 영상 출력 장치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 버전의 큐브에서는 입장자의 기억을 뒤져서 강적을 소환하는 기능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기능이 일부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원님의 기억 속에 있는 볼프강 요원님을 불러들인 것 같고요. 당신에게 있어서 볼프강 요원님 정도의 강적은 아직 없을 테니까요.
기억 속의 선생님? 어쩐지 좀 서먹서먹하던 때랑 비슷하더라니. 저런 거랑 싸워서 이겨야 해요? 저 무지무지 자신 없어지는데.
걱정 마세요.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프로그램을 수정해서 볼프강 요원님이 출력되지 않도록 조정할게요. 큐브는 그 다음에 다시 도전하기로 하죠. 우선은 다른 과제들을 먼저 진행하도록 해요. 요원님, 큐브의 프로그램은 김가면 씨에게 의뢰해서 수정해놓도록 할게요. 그 사이에 요원님은 다른 과제를 먼저 클리어해주세요.
그럴게요.
그럼 다음 과제를 드리죠. 다음 과제는 아이템 획득 능력에 관한 테스트예요. 지정해드린 아이템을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획득해 와주세요. 획득하신 다음에 다시 제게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주세요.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지정해드린 아이템을 모두 가져오셨군요. 아이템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이걸로 과제는 클리어예요. 그럼 다음 과제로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승급 심사의 과제는 격전지 공략입니다. 저희가 지정해드린 작전구역을 평소와 마찬가지로 클리어해주시면 됩니다. 당신이라면 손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작전구역을 지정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동해주세요. 무사히 귀환해.
장비가 어서 오십시오, 손님. 앨리스 씨가 지금 바쁘셔서 제가 대리로 승급 심사의 합격 여부를 공지하기로 했습니다. 결과는 합격입니다. <laughs> 역시 대단하시군요. 다음 과제도 이렇게 멋지게 클리어해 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그건 그렇고 이번에 큐브에서 있었던 문제에 관해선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점검을 게을리한 것 같아요. 현재 앨리스 씨가 요청한 대로 프로그램에서 볼프강 요원의 출력을 막도록 설정 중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옛날 사이 나빴을 때로 돌아간 줄 알고 엄청 엄청 무서웠어요.
당신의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았던가요? 예전에는 사이가 나빴었나 보군요.
조금? 훈련 중 사고로 남을 구하려다가 죽을 뻔했거든요. 자기 목숨마저 뒤로 한 채 남부터 챙기려 든다고 혼났었어요.
원래대로라면 타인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건 미덕일 수 있겠습니다만 요원님의 경우는 정도가 지나쳐요. 자기 목숨의 가치를 너무 낮게 잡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도 그렇게 말하면서 혼내셨지 뭐예요.
과연 어쩌면 요원님의 기억 속에 있는 그 선생님이 큐브를 통해 당신을 야단치러 온 건지도 모르겠군요. 이런, 또 설교하는 것처럼 되어버렸네요. 제 안 좋은 버릇 중 하나랍니다. 이 정도로 하고 다음 과제를 하달해 드리죠. 이번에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격전지를 공략해 주시면 됩니다. 다녀오실 때면 큐브의 조정도 끝나 있을 겁니다. 그럼 다녀오십시오. 손님의 승전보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벌처스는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다녀오셨군요. 이번 과제도 무사히 클리어하신 모양이네요. 그럼 이제 정말 마지막 과제만 남은 거네요. 큐브의 클리어. 그게 당신에게 남은 마지막 과제예요. 요원님, 김가면 씨와 다른 기술자 여러분이 수고를 해주셨어요. 이제 큐브에서 볼프강 요원님이 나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안에 들어가서 큐브를 클리어해주세요.
저기 있잖아요, 오퍼레이터님. 다시 선생님이 나오도록 프로그램을 조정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심경의 변화라도 생긴 건가요?
제 기억 속에 있는 선생님이 큐브를 통해 야단치러 온 건지도 모르겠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선생님은 그렇게 보여도 저를 많이 생각해주시는 분이에요. 왜 저를 향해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도 알아요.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쉽게 내버리려 들면 언젠가 돌이킬 수 없는 일이 터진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사람들의 미소를 위해 얼마든지 위험 속에 뛰어들 거예요. 제가 살아가기 위해서요.
선생님의 가르침에 어긋나더라도 말인가요?
<laughs> 저는 루나랑 달리 완전 무결한 모범생이 아니거든요.
아, 좋습니다. 데이터를 롤백 시키기로 하죠.
그리고 선생님도 김가면 아저씨도 오퍼레이터님도 잘 모르시는 게 있어요. 만약 제가 선생님보다도 그 어떤 클로저보다도 강하다면, 얼마든지 위험 속으로 뛰어들어도 죽지 않을 만큼 강하다면 여러분께서 걱정할 일이 없을 거라고요. 이건 그걸 증명하기 위한 시험이에요. 여러분의 걱정 어린 얼굴, 큐브 속 선생님을 쓰러뜨려서 웃음으로 바꿔버리겠어요.
무사히 무리라고 판단되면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해냈군요, 소마. 큐브를 클리어하셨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칭찬받았다. 저 이제 정식 요원이 된 거죠? 선생님만큼 선생님처럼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클로저가 된 거죠? 구하러 가지 마. 그러다 너까지 죽어. 누구도 저한테 그런 말은 못하겠죠?
네, 맞아요. 당신은 이제 정식 요원으로 승급하시게 됐어요. 승급과 동시에 새로운 스킬을 익힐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새로 얻은 스킬을 활용해 보다 효율적으로 작전을 수행해주세요. 다시 한번 정식 요원이 된 거 축하해요. 앞으로도 열심히 작전 수행에 임해주세요.
네, 앞으로도 모두의 미소를 위해서 열심히 할게요. <laughs> 어? 뭐야 너? 방해하지 마.
미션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힘을 내세요. 미션이 어려워지고 있어요.